그 공원에서 무협지 재현하는 네, 그 장면.
아, 그렇죠. 예, 그, 그건 칠십 년대 정말 액션 영화를 또 차용했고, 이소룡 영화. 네.
네, 그때 찍을 때는 이렇게 이제 편집이 될지 몰랐기 때문에 보니까 너무 재밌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것도 그렇고 옷이 이제 의상이 이제 좀 옛날 버전으로 구한다고 구해서 입었는데 이제 그러니까 저니까 제가 보였겠지만 이렇게 구부정하게 이렇게 있었어요.
음.
근데 옷이 너무 작아서 그렇게 있을 수밖에 없는 자세여서 예, 연기란 게 아니고 그냥 저는 가만히 있고 싶었는데 서서히 등이 굽어지더라고요.
밖에 없는.
그래가지고 어 이건 뭐였지, 캐릭터 된다 이래서 어, 옷에 좀 묻어갔던 예, 의상팀에게 감사드립니다.
네. 네.
네, <laughs>
아이고, 은하철도 구구구에서도 그, 저, 만화 주인공 같았어요. 그렇죠? 네.
네. 아, 네. 그것도 아니요, 그거는 이제 옷이라기보다는 좀 망토 같은 개념이니까요.
그것도 옷이 작아서. 모자, 네.
네, 좀 그 바지는 좀 제 거 가져가고.
모자가 크고. 네.
<laughs> 아, 네, 어쨌든 그랬었습니다.
네. 은지 씨는 기억나시는 장면이 많으실 것 같은데.
어, 기억나는 장면보다 제가 되게 좋아하는 장면이 있는데 그거는 이제 기로랑 정숙이가 이제 지하철역에서 헤어지고 서로 다른 길로 가잖아요.
음,
근데 정숙이가 뒤를 돌아보면서 어, 오지 않을까 하고 기대하는 그런 것들이 어, 늘상 있, 있는 것들이잖아요.
음, 음,
저희 항상 기대하는 것들, 그런 부분들이 좀 어, 그때 그 감정이 있어서 예, 가장 좋았던 그리고 잘 표현이 됐던 장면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네. 특이하게도 이 영화가 그 굉장히 손발이 오그라들어 들어가는.